안녕하세요. 다이어트 집착남 김진서 원장입니다. 혹시 숙희님들 중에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해 격렬하게 탈모가 생겨 마음앓이 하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? 예쁜 몸매도 중요하고 풍성한 모발도 중요한데 둘 중 하나만 가질 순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예쁜 몸매를 만들면서 소중한 한모 한모 모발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비절개 전문 연세모나의원 최상영 원장입니다.
반갑습니다, 원장님.
네, 반갑습니다, 원장님.
네, 제가 그 다이어트 전문가잖아요.
네,
그래서 저희 병원에 다이어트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한 100명 중에 한두 분 정도는 그 다이어트로 인한 탈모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오늘 원장님 모시고 그 탈모와 다이어트에 관련된 질문들 제가 몇 가지 좀 해보려고 합니다.
네.
<laughs> 원장님, 실제로 다이어트와 탈모가 의학적인 연관관계가 있나요?
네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연관관계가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우리 인체에서 가장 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두피입니다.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영양 불균형이 발생하게 되고, 그럼 상대적으로 우리 인체에서 좀 덜 중요한 모낭으로 가는 영양 공급이 줄어들게 됩니다. 그 결과 모발을 만들어내는 모기질 세포가 위축되게 되고 생장 주기가 짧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보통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있다가 모발이 탈락이 되게 될 수 있습니다.
근데 다이어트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음식량을 줄여야 되는 거는 어쨌든 불가피한 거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음식량을 줄였을 때, 그러니까 골고루 먹지 못하고 뭐 원푸드 다이어트라든지 이런 극단적인 식단으로 살을 빼는 경우에는 충분히 이제 모발에 먼저 타격이 올 수 있고, 그렇다 보면은 탈모로 이어질 수 있다, 뭐 이런 얘기인 것 같네요. 그렇죠?
네, 맞습니다.
그러면 다음 질문인데요. 그렇게 어쨌든 다이어트로 생긴 그런 탈모가 나중에는 회복이 가능한가요?
회복될 수 있습니다.
다행이네요.
네, 영양 부족으로 오는 탈모는요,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추후에 충분한 영양 공급과 휴식을 취하게 된다면은 회복이 되실 수 있습니다. 다만 회복되는 기간은 짧게는 6개월, 길게는 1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.
근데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리긴 하네요. 6에서 12개월이면은.
네네.
<laughs>
<laughs>
그 다음 질문인데요. 우리가 그 다이어트 할 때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음식이 줄다 보니까 영양제 같은 걸 좀 챙겨서 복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
네네.
네. 우리가 이제 모발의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이 탈모를 방지하기 위해, 예방하기 위해 어떤 영양소들을 좀 잘 챙겨 드시면 좋을까요?
우리 모발을 구성하고 있는 제일 주성분 중에 하나가 케라틴 단백질입니다.
케라틴.
네네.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게 되면은 모발을 구성하고 있는 재료 공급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재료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탈모가 유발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래서 다이어트 중에도 단백질 보충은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요소가 미네랄과 비타민입니다. 다이어트를 하면서 탄수화물 섭취가 부족하게 되면은 탄수화물 섭취를 통해서 그 안에 포함되어 있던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것들이 결핍이 일어날 수 있게 되고요. 탈모가 오게 될 수 있습니다.
병원에 그 남자분들도 이제 다이어트를 하러 오신단 말이에요.
네네.
근데 그래서 가끔 듣는 질문인데 탈모가 걱정이어서 다이어트를 좀 망설이게 된다. 근데 우리가 일반적인 그 탈모약 있잖아요.
네네.
남자들이 먹는. 그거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면은 예방이 되냐라는 질문을 간혹 받거든요.
네네.
그거에 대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남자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남성형 탈모가 있다면은 탈모약을 복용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근데 급격한 다이어트로 인해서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영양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, 재료 공급이 되지 않아서 일어나는 탈모의 경우에는 탈모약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결국 탈모가 일어난 원인에 맞는 적절한 치료가 병행이 될 때 탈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은 그 남성형 탈모 때문에 원래 약을 먹고 있는 분이에요. 근데 다이어트를 할 거야.
네.
그럼 이 다이어트가 남성형 가지고 있는 그 탈모에 좀 악영향이 될 수는 있나요?
그럼요.
1+1인 거네.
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탈모를 치료를 할 때 원인에 걸맞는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제 탈모를 유발할 때 우리가 치료법이 큰 카테고리에서 보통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첫 번째는 탈모를 유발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, 두 번째는 모발이 자라나는데 도움이 되는 재료가 있어야 되니 재료 공급을 해주는 방법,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두피, 밭이 건강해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럼요.
두피 케어.
그래서 모낭을 활성화시키는 방법. 지금 말씀하신 다이어트로 인한 탈모가 유발되는 경우에는 결국은 다이어트라는 게 재료 공급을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합당한 재료를 공급이 되어야만 탈모가 일어나는 것을 막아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다이어트 중에 탈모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좀 알 수 있는 그런 신호가 있을까요?
첫 번째는 가늘어지는 거거든요.
모발이 가늘어진다.
그래서 네. 그래서 보통은 본인도 그걸 느끼기도 하지만 제일 잘 아시는 분들이 머리 잘라주는 미용실 분들이세요. 미용실 원장님이 잘 아세요. 그래서 주변 지인이나 아니면은 미용실 원장님께서 모발이 가늘어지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한다. 그러면은 탈모가 유발되고 있다 라고 생각해 보실 수도 있고요. 그 외에도 피지량이 늘어나면서 그러니까 뭐 두피가 지성으로 변한 것 같다든지 비듬이 갑자기 많이 많이 생기면서 그 기간이 막 6개월 이상씩 지속된다든지, 그 우리가 hair pulling test라고 하는데요. 그러니까 엄지검지로 모발을 한 10가닥에서 20가닥을 잡았어요. 그래서 당겼을 때 모발이 뭐 대여섯 가닥 이상씩 빠진다든지, 또는 모발 이외에 우리가 이제 인체에 있는 수염이라든지 뭐 겨드랑이나 가슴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털이 굵어진다든지 갑자기 자라기 시작한다. 그러면은 탈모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
오히려 머리카락은 가늘어지는데 머리카락 이외의 털이 굵어진다.
근데 네네네.
해주신 말씀에 제 경험을 조금 더해서 한번 더 말씀드리자면은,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좀 건강하다라고 영양불균형이 잘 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수준의 다이어트는 일주일에 한 500g 정도 감량하는 수준인데요. 이게 현실적으로 좀 대입을 해보면은 조금 느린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일주일에 1kg 정도 수준의 감량은 크게 영양불균형에 문제는 없다라고 조언해 드릴 수 있습니다. 말씀 잘 들었고요. 네, 말씀해 주신 것들 좀 종합해서 모발을 지킬 수 있으면서 또 다이어트도 놓치지 않는 그런 최선의 방법을 조금 정리를 한번 해주신다면?
모발에 중요한 영양소인 뭐 미네랄이라든지 아니면 비타민 같은 것들을 영양제를 통해서라도 좀 잘 복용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적은 양일지언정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음식을 좀 골고루 섭취해 주실 수 있다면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.
원장님 오늘 좋은 얘기 정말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초대해 주셔서.
숙희님들 평소에 다이어트와 탈모에 관한 궁금증들 속 시원하게 해결되셨나요? 무리한 다이어트는 살만 빠지는 게 아니라 소중한 모발도 같이 빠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내일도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